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번 주 말씀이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라입니다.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저 불신자들이 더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연말 연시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시상식도 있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돈도 들어오고 또 뭔가 이렇게 기분이 뜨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불신자들이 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어저께 길을 가다가 조금 이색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뭐냐면은 절에서 예수 탄생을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예수 탄생을 축하합니다. 이런 문구가 떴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저걸 보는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참 저 절은 참 여러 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참 많은 종교들을 품구나. 그렇지, 종교가 통합해야지. 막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절을 보고 칭찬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아마 점점 점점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종교 통합을 이루었던 문선명은 아예 이름을 통일교로 졌잖아요. 통일교. 통일했다는 겁니다. 그 통일한 대통령이 문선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통일교 앞에 가면은 그 상 하나가 있는데 그 상이 뭐냐? 부처, 공자, 예수가 함께 손을 잡고 있는 상이 있어요.
그것을 함께 통일을 이루었던 문선명이가 대통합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가 이렇습니다. 더욱더 복음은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은 더욱더 희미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 이렇게 하면은요, 사람들이요, 여러분이 여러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아유, 또 자기 얘기만 한다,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 답은 맞지만 불신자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아유, 자기들밖에 모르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지금도 복음만 희미하도록, 복음이 희미해지도록, 복음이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복음이 희미해지면 희미해질수록 여러분, 영적으로 요 귀신 들린 사람들은 더욱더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9장 23절 24절에도 한 아이가 굉장히 큰 귀신이 들린 겁니다. 예수님이 쫓아내주는 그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어쩔 줄 몰라 하니까 그 예수님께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복음 아니고서는 귀신의 문제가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복음 아니고서는 영적인 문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복음 아니고서는 흑암의 권세가 꺾이는 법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람은 꺾일 수 있어도 요 흑암의 권세는 절대로 꺾이지 않습니다. 복음이 희미한 시대. 언제 예언했냐? 마태복음 24장에 복음이 희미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희미해지느냐? 여러 사람들이 출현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 이쪽 저쪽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석가모니야. 내가 달라이라마야. 내가 이쪽에서는 저쪽. 내가 이쪽에서. 그리스도가 이곳저곳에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희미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희미해진 이 시대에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대강절을 보내고 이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11월 말에 얘기했잖아요. 예수께 더욱더 근접하는, 그리스도께로 더 근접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이게 대강절입니다 라고 말씀했잖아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셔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다니까. 우리 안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단도요, 그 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속입니다. 사단도 똑같이 그걸 봤거든요. 성령이 사람 안에 오는 걸 보고 똑같이 그렇게 합니다. 사람 속에 딱 들어와서는 난리 난리 이날난리 오고. 여러분, 그 귀신을, 요 귀신도요, 귀신을 들리게 하는 방법이 있다니까. 귀신 충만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귀신을 충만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한 네다섯 가지가 되는데, 첫 번째로는 전쟁 영화를 보게 합니다. 전쟁 영화 같은 것들을 많이 보게 해요. 두 번째, 저 무덤이라든지 이런 데 가게 합니다. 무덤에 가게 해요. 예전부터 사람들을 귀신 들리게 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전쟁 영화라든지 그리고 그 뭡니까? 무덤에 가게 합니다. 세 번째는 뭔지 아세요? 여러 가지 막 음악들을 막 듣게 합니다. 여러 음악들을 듣게 해요. 충만한 거죠. 여러분, 그런 것들을 쭉 해보세요. 뭘 하냐? 귀신 충만해집니다. 귀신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 무당들이 그 충만 받기 위해서 저 산에, 그것도 산이 있고 옆에 물이 흐르는 이런 곳들을 선호하잖아요. 가서 충만해지는 겁니다. 반대로 하면 됩니다. 반대로. 여러분, 말씀 속에 딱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말씀으로 찬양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연스럽게요, 우리가 성령으로 딱 충만하게 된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쭉 보라니까요. 보시면은 항상 항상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을 다 귀신 들리게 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귀신이 충만한 것이 아닌 그리스도로 충분해지는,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오늘 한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람들이요, 요 충만한 것들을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뭘 하느냐? 다른 것들을 충만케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돈을, 어떤 사람들은 재산을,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어떤 사람들은 의식주를. 내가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면 되는 건데 다른 걸로 충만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저런 걸로. 성도는 거기에 또 헷갈려. 이거구나, 저거구나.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으로 충분해지는 그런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귀신도요, 겁 없이 예수님께 왔다니까요. 야, 네 돌덩어리를 떡덩어리 만들어봐. 성전 꼭대기에 올려놓고서는 떨어져 봐봐. 나한테 절해볼래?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한테 줄게. 성전 떨어질 때 너의 천사들이 너를 받쳐줄 거 아니야. 그것도 말씀을 인용하면서 합니다. 여러분, 사단도요, 말씀을 인용한다니까요. 시편에 있는 얘기를 가지고 말씀을 인용하면서 떨어져 봐. 그럼 네 천사들이 받쳐줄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돌을 떡덩어리를 만들어 봐봐. 하나님이 왜 능력이 없겠어? 해보면 되지. 여러분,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여러분, 정말 이 사단이요, 복음을 희미하게 한다. 여러분에게 올 때도 말씀을 가지고 희미하게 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을 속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을 낭망시킵니다. 여러분, 거기에 속지 않는 오늘 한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성도는요, 그게 별이라. 이거 왔다. 큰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해. 그러나 오늘 동방에 있는 박사들은 이방인입니다. 이 마태복음에서는 이방인을 소재로 해서 쓴 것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마태복음, 성도들에게 쓰여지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가문 얘기가 쭉 1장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이 먼저 그리스도를 알았다. 이건 굉장히 너네들 정신 차려야 돼, 이 말인 것입니다. 이방인이 그 큰 별을 보고 어디게요? 그 베들레헴을 찾아온 것입니다. 찾아와서 보배합을 열어 세 가지 선물을 딱 하잖아요. 그리고 그 세 가지 선물이 다 뭐냐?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리스도를 표징하는 이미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를 붙잡는, 여러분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오늘 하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는 뭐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 되신다. 뭡니까 그게? 참 왕은 황금이고요. 참 유향은 뭐냐? 참 제사장이고요. 몰약은 참 선지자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나아가는 오늘 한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바울도요, 늘 생각했던 것들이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바울의 기도를 딱 들어보면 뭡니까? 하나님, 나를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참 선지자. 하나님, 나의 기업의 풍성함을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 참 제사장. 하나님, 그 힘의 위력과 능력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알게 하십시오. 참 왕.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 그리스도께로 근접해가는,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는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가 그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는 오늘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오늘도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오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하는 현장 현장마다 흑암이 꺾이는, 하나님이 응답해 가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은혜의 은혜가 역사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가 있는 현장 현장마다 드러나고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 가다 보면은 많이 흐려집니다. 문화라는 것 속에서, 음악이라는 것 속에서, 상황이라는 것 속에서, 환경이라는 곳에서 생각이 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예수, 오직 그 그리스도의 큰 별이 우리에게 비춰지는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